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우리 주제를 찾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서 교훈은요. 먼저 양보절, 그쵸? 우리 although라고 하는 양보절과 그리고 그 두 번째쯤에 들어가시면 이제 as well as 보이세요? As well as. 자, 요걸로 저는 풀었습니다. 자, 바로 양보절은 양보하시고 주절이 주제 요지, 주장 제목과 관련이 있고요. 자, 그리고 as well as는 A as well as B 했을 때 A의 강조가 들어가요. 그래서 A의 어떤 부분에 강조를 하고 있는가 같이 집중해 보면서 이 문장으로 제가 해석해서 답이랑 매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lthough, 비록 war dance, 이 전쟁 춤이요. 리스크, 마이너스죠. 위험을 줍니다. 자, warning, 경고를 하는 거예요. An enemy, 적한테요. Of upcoming attack, 아, 지금 다가오는 공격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위험을 주는 그런 기능을 하긴 하지만 arousal, 자극이랑 synchronizing, 동시에 하는 거죠. benefit 플러스죠. 이점이에요. 자, for the attacker, 자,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요. 어떤 이 이점의 자극은요. may compensate for, 이걸 보상을 해 줄 수도 있을 거랍니다. 자, the loss, 손실인데요. of surprise, 놀람의 손실이요. 자, 그래서 이 앞에 있는 지금 우리 전쟁의 춤이라고 하는 것이 전쟁을 딱 춤을 추면 이제 곧 우리 attack, 공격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upcoming attack이라고 하는 이거 이제 예상이 가능해지니 적을 경고하게 하는 어떤 그런 위험성이 있기는 하나. 자, 하지만 우리가 전쟁에 춤을 하면 자, 그러면 이 attacker, 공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benefit 플러스가 있다는 거, 이점. 자, 그 이점이 아마도 놀라게 하는 그 손실을 보상하게 해줄 만한 그 무언가 플러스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humans who, 자, 인간이 인간인데, 자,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자, 그리고 marched, 뭐 이제 행진을 하는 그런 인간들은요. 자, may have enjoyed a strong advantage. 또 플러스 나오죠. 아주 강한 이점을 즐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on the battlefield, 전쟁터에서요. 자, as well as 뒤에는 통념, 당연한 사실이 따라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인간이 전쟁할 때 이렇게 춤을 추는 그런 부족들이 있나 봐요. 자, 그런 뭐 전쟁을 할 때 춤을 추는 그런 인간들이 있다고 하면 자, 그 인간들은 전쟁터에서 충분히 강한 이점이 있기 때문에 자, 그 이점이 너무너무 지금 플러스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자, 뒤에 보면 바로 19세기, 20세기의 Germans, 우리 독일 얘기하는 거 보면 바로 나라의 예시가 나왔구나라고 짐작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럼 예시를 통해서 앞에 말 주제 요지를 supporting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확신 가지시고 자, 여기서 소재는 war dance고 이거에 대해서 좋은 이점에 대한 설명이 있구나라고 잡아주시면 정답은 바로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2번에 benefit 보이시고요. 자, sound and motion in warfare. 그쵸? 전쟁터에서 소리를 쓰고 모션 움직이고 이게 다 춤이죠. 자, 이런 것을 utilizing, 활용했을 때의 이점들이 있더라라고 하는 그 이점에 대한 설명이었기 때문에 정답은 2번으로 가면 맞겠습니다.